음.
오늘 아까는 이제 일주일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난 가끔 와서 매일 조금만 해야.
아, 진짜 핑 때문에 유물 다 가지고 있는데 떨어졌어, 용암에.
그건 확실히
우월장총이랑 스테, 스테고 우월 안짱. 와, 여기 안짱 이거 봐봐요. 개 많아. 봐봐.
그냥 가, 그냥 가져가는 거 아니야?
와, 야, 총알. 총알 미친. 총알 육, 삼천 발 있어, 삼천 발.
예?
삼천 발 있어, 삼천 발 총알이. 아, 이거 뺐으면 후회할 뻔했다, 이거. 씨. 앙 구독띠, 앙 따봉띠, 앙 알림띠. 키야. 오케이, 그러면 일 일차에 이렇게 하였습니다. 네, 지금 여섯 시간 정도 플레이 했고요. 그래서 이 정도로 만들었습니다. 네, 뭐 여러분들 또 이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많이 찍어놓고 화 여러 개 만드네. 개 힘듭니다. 네, 아시겠죠? 이렇게 해서 오늘 외국, 외국 서버 아크서바이벌 비공식 PVP 오늘 여기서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다음.
내가 아는데 이거 스타리오 프리미엄 아니었는데
오케이, 녹,
야,
이거.
녹화 시작합니다.
야 어떻게
녹화 시작합니다. 일단
라그
빨리
소개부터 할게요.
라그
응, 소개부터 할게요.
빨리 꺼내세요.
네, 여러분들 오늘 또 아크서바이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고 고.
이게 약간 많이 달라졌는데 우리 노예분, 노예 얘들이 어, 저 없는 동안 더 해놨어요. 그래가지고 많은 게 좀 달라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아는, 오늘 아크서바이벌 진행하면서 좀 달라진 거 보는, 보거나 또 여러분들 플레이하는 영상을 보시면 됩니다. 오케이. 그럼 일단은 뭐, 보, 뭐 이제 보여줄 거 있어요, 뭐?
라그요?
익스팅션.
라그 모, 모터보트 <laughs> 하나 켜.
아, 뭐야. 이게, 아, 이제 이거 모터, 뭐야, 모터보트?
테크캣.
오!
바로 집, 집 밖에 있을 거예요.
아, 이렇게 했구나.
그리고 그리고 포드에 들어있는 공룡들.
음.
일단은
아, 포드? 포드 어디 있어? 저 와이번 뭐야?
그 포드 충전기. 그거 저희가 산 거.
아 이거 저희 거예요. 제, 저희 저희 귀찮아서 안 안 뺀 거.
어. 오, 뭐야. 와, 이거 겁나 그거네? 그냥 거북선인데?
거기 이제 울리라이노는 레이드 갈 때 끌 거고.
어.
제가 포탑 다시 다시 깔아놨습니다.
어. 어, 오케이. 자, 자, 천천히 볼게, 천천히 볼게. 설명, 설명은 나중에 제가 물어보는 것만.
예.
그래요.
음. 오케이. 어디, 그 포드? 아, 포드 창고 여기 있구나. 아, 이거 레이드도 준비한 거예요, 이제?
예.
예.
울리라이너 그래서 울리라이너 많이 키우고.
야, 되게 짧은 순간에 겁나 많이 준비해놨네.
예.
<laughs>
폐인처럼 하는 인간들이 있어.
어, 오케이. 그럼 이제 오늘은 뭐 하죠? 이 정도 했으니까.
미안한데
그 다음에 약간 이거, 강, 뭐지? 이거 눈올빼미 생긴 거 보니까 익스팅션도 갔다 왔나 보네.
예.
음, 제가 제가 다 taming 해놨죠.
어, 오케이. 이, 이 서버가, 이 비공식 서버가, 어, 뭐지?
맞아요. 뭐야 어디 갔어? 아 잠깐만.
어, 익스도 연동돼 있어가지고 이렇게 익스팅션 공룡들도 많이 볼 수 있어요. 왜? 그러면 하러 가봅시다.
일로 와봐.
예.
가만히 있어봐. 어딨어 얘.
갑시다.
있어.
네, 어디로 가시게?
익스팅션 넘어오시면 됩니다.
네.
아, 이제 익스로 가야 돼. 이제 맞아. 이제 집이 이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집이 익스에 만들었죠?
아직 만드는 중.
네, 지금 빌딩 중이에요.
아, 만드는 중이야? 뭐 집 위치는 아직 완성이 안 됐다니까 지금 혹시 모르니까 일단은 다 완성되면 보여주는 걸로. 근데 보안은 보안이 문제가 있어요. 제가 보아, 보여주면?
기다려.
아니, 보안 문제는.
아, 철 캐는 법을 몰랐어.
일도 없어요. 진지하게.
아니
그냥
맥클링, 맥클 연타임.
보 아니 말 잠시만. 보 보안은 문제 있어요?
없어요, 아예.
아, 보안은 문제 아예 없어. 그러면 나 익스 한번, 저 익스 한번 가볼게요.
애주
익스 이제 이게 뭐지? 뭐지? 여기가 라그 집이고 그 다음에 부 뭐지? 진짜 집은 익스팅션에 있어요. 익스팅션이 수비하기 좋아서.
서버 화면 가려주세요.
오케이. 다음 다음. 오케이.
뭐야?
따라라라따. 아니 때리지 마!
<laughs>
에, 오케이, 뭐야. 오, 여기 아직 짓고 있는 거야?
네.
우와, 여기 뭐야? 나 여기 처음 보는데 집터? 어, 아직 미완성이구나. 보안상 이게 문제 없다고?
네. 네.
네.
아, 그래요? 아, 그래?
화이마이번.
어차피 미, 많이 알려진 건축 그거라. 건축 방법이라.
아, 그래. 어, 어, 그 다음 여기 동굴 판정도 아니네?
네.
네, 그게 개꿀입니다.
어, 개, 어, 개 좋네. 네, 그럼 전 곡물 모으고 있을게요. 아, 유물.
네. 네.
어, 랑깨님이 곡물이라고 한 건 난 들었다.
예. 아, 유물, 곡물 너무, <laughs> 곡물.
어, 곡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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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안, 진짜 안 그러셔도 되는데, 아, 아,
아니야. 아니, 곡물은, 아니야. 곡물은, 곡물은 유물, 유물 위치 모르는 사람이 해야 돼.
아, 아, 랑, 아, 랑깨님,
<laughs>
아, 아,
아,
아, 안
아,
조용해.
그러셔도 되는데.
아,
어, 조용해.
아,
나 안 할 거야. <laughs> 공, 곡물은, 아니, 근데 곡물은 진짜 유물 위치 모르는 사람이 해야 돼.
개는 빤스런. 제나,
뭘, 뭘 거 어디 있어, 뭘 거. 어, 뭐야.
이거 구운 거 보이십니까, 이거?
오, 개멋있어. 맞아, 이거 플로, 이거 그거지. 모드.
노릇노릇합니다.
어, 노릇노릇하네. 어. 네, 그러면 그리핀 타고 저는 가도록 하겠습니다.
부족하지 않을까요?
아, 나 그 다음에 여기, 아, 이 동굴 여기 좀 헷갈리는데.
전자장치.
아,
어디 동굴이야?
동굴 그 있잖아요, 안에. 여기 설마 있는 건 아니겠지, 포탑 같은 거?
그, 초록창.
있을 수도 있어요. 저희 사막 그 빨간 보급 있잖아요. 사막 보급.
거기 깔려 있었어?
아, 사고, 그거 다 바뀌었어.
거긴 다 막아놨어.
아이.
아, 내가 잘못 왔구나.
야, 니가 꺼내줘. 코딩할 테니까.
오케이.
왔어.
클로니.
응?
클로니, 우리
못 찾았다.
기둥이 박살나도 뒤에 있는 게 버티지 않을까?
이렇게 교활함도 발견.
오케이.
뭔 소리야?
아, 근데 내가, 아, 근데 여기 침대 만들어 놓을걸.
논 논리.
침대 갖고 와서. 컷 편집, 컷 편집은 내가, 오, 야, 여기 누구 사람 있다. 그 진주 거기 누구, 누구 있어? 진주 동굴 그 바이킹 베이. 그 눈부엉이 타고 있는데?
아무도 없죠.
그 다음에 돌집이 있는데?
저희 아님.
저희 아님.
그래요?
어, 자, 아, 근데 눈부엉이 상대 못하지 않나? 얘 얼려버리면은 엄청 힘드니까. 근데 나한테 오는데? 뭐야?
아, 째세.
빼세요. 그, 하- 그거, 그, 여, 여기, 여기 공룡 낙대면 오지게 들어가요. 토테라 일 대일 눈, 눈부엉이로 이- 얼리니까 그냥 낙사하자마자 죽던데요?
마루면 죽나?
눈부엉이니까 도망쳐야 되겠다. 오, 뭐야? 근데 저기, 근데 별거 없어 보이는데? 근데 나 계속 쫓아온다. <laughs> 귀엽네. 그냥 간다. 그, 그거 바이킹베이 알죠? 그 뭐지? 그 바이킹베이 그 막 원래 언덕 두 개 있잖아요. 그 막 그 뭐지?
전자장치만 만들면.
바이킹베이 알죠?
네.
거기에 돌집 하나 거기, 거기 있는 것 같아.
네. 진주 많은데요?
예, 진주만한데. 거기 그냥 대놓고 하나 살아있네. 털기 엄청 쉬울 것 같아. 포탑도 하나 없어.
음.
그래서, 아, 근데, 아, 근데 원래 이거 천장에 파운데이션 하면 좀 더 좋은데.
어?
까?
님들 여기 집 알아요? 집 거기 정글에 하나 있는 거?
파운데이션? 에? 정글 안에 있어요?
정글?
예.
정글 안, 안 가봄.
여기 내가 찍어, 찍을게. 여기 하나 있다.
그럼 뭐해?
이 철집이야, 철집.
포탑 정확히 알아요.
찾아와.
오케이, 나 침대 깔고 동굴, 저 이거 동굴 유물 세 개 들고 들어갑니다.
알지.
아,
아, 이제부터 모든 핀 코드는 이이이다.
이이이?
이, 그냥, 그냥 핀 코드 설정하고 나면 마우스가 딱 그 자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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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히디야, 맨 왼쪽 금고, 그거에서
어? 어? 어.
어, 어,
어.
이, 이름 바꾸고 건축물이라 이름, 건축물 다 넣어.
아, 망했어, 이거!
왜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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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아, 박쥐 너무 많아.
아.
뭐야.
어디있음?
내, 내 그리핀이 뭔가를 죽였, 뭔가를 부셨어. 죽인 건가?
죽인 거 아니야?
아, 네!
죽으셨나 보다.
아니, 아니.
아!
천팔백까지 가는데.
최대, 최대 두 개까지 가는, 최대 두 개까지.
그럼 그리핀도 데려가.
몰라. 이거, 이거 이거.
한번 박쥐가 레벨이, 씨!
몇 렙이길래.
오백, 오백사십. 좀 그렇다.
뭐, 스키 치길래 한 번.
음.
오늘 아까는 이제 일주일 기다려야 되는 거야.
난 가끔 와서 매일 작업하고 해야.
아, 진짜 핑 때문에 유물 다 가지고 있는데 떨어졌어, 용암에. 아, 핑 진짜 개파.
grappling으로, grappling으로 빨리 그 시- 집에 가서 grappling 챙긴 다음에 올려요.
아, 그거 돼? 여기 있다. 아니, 진짜 근데 그냥 뭘 핑 없으면 그냥 할만한데 핑 때문에 너무 짜증난다니까?
헐.
오케이, 저기 시체? 오, 됐다. 오, 되네, 진짜. 나 용암 몰랐어.
허허.
좀 심각.
아니, 심각한 게 아니라 지금 알, 뭐, 누가, 뭐 안 알려주면 모르지.
저, 저 그거 멸종할 때 처음 알았어. 멸종할 때.
오케이, 됐다. 유물 다시 찾았다. 집에 복귀가 목표다, 이제. 아, 탈출, 탈출! 아, 드디어.
오,
에이.
철벽.
아, 진짜 드디어 탈출했다.
축하해드려요.
아, 진짜 개. 아.
내 뒤에 있잖아.
자, 다들 자, 트리키 어딨죠?
아니, 성 이거 말고. 안장 있는 애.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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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들, 님들!
트리키 어디야?
님들!
트리키 위에 있어.
왜요, 왜요?
집, 집, 집 털기 개 좋은데, 발견.
왜요, 왜요? 어디요?
링크, 스샷.
배, 배거든요? 잠시만요. 찍어서 보내줄게.
스샷 빨리.
배, 배, 여기 위치, 위치 찍어줄게요.
네.
예, 좌표로 찍어줘.
배고픈 이거?
오케이.
아, 진짜. 오케이, 다섯 개 모았다. 아.
어때요?
오케이, 유물 다 갖고 왔고요. 이거 근데 찍어야지.
오케이.
안 깨져 왔는데 뭐 없는데, 아르젠? 이거 이미 갔나?
야, 있다.
어디?
아직도.
어디, 어디? 나 안 보여.
우리 트리키 풀피 되는 대로 바로 전쟁 가자.
여기 앞에, 제 앞에.
에. 어디, 어디?
제 앞에 보이심?
어.
바로 앞에. 대가리 있는. 아니, 하나, 둘, 셋 하면 활강하시는 거. 아이씨. 사람 있는데.
응, 컷. 바로 컷.
사람 있어요.
괜찮아. 죽이면 돼. 오, 왜 이렇게 빨라?
뭐야, 나 버그 걸렸다. 오리속이다.
아씨, 핑 때문에 이거 좀 이상하네. 그리핀 개 빠르네? 아, 뭐야, 이거 팔 강이 속도가 안 붙어. 아씨. 아, 그리핀 팔 강이, 팔 강이 잘 안 돼.
만화가르마 이거. 못 끝났어.
그리고 왜 아르젠 왜 이렇게 빨라?
오리속이다, 이거. 오리속이. 안 닿아요.
아씨, 안 맞았다.
아, 만화가르마 하향당하고 나서 쓰레기 됐어.
어, 슬프다.
아씨.
무기, 무기 개.
야, 이거 개 빨라. 아르젠 왜 그리핀보다 빨라? 아니, 씨.
랑, 랑깨님의 컨트롤.
아, 쟤 위험한데 데리고 가는 거 아니야? 정글 하니까 좀 그런데. 그냥 포기할까요?
아, 벌써 열두 시다.
포기할까?
아니요, 죽이시죠. 저, 저 뭔가 좋은 거 있을 것 같아요. 어, 어디 갔어요?
지금 거기 그 강한 유물인데 안 맞아. 씨, 뭐지? 아, 핑이 너무 심하다 진짜.
저 랑깨님 있는 곳인데 어디 있어요?
방금 저기 초록색 유물, 유물 쪽으로 갔어요. 초록, 초록색.
보여요? 버, 버리자. 아, 한 대 때렸는데 안 죽네. 아, 그 아르젠부터 잡을걸. 나 사람 한 방에 죽을 줄 알고 사람 먼저 때렸는데, 아, 여기 생각해보니까 체력이 엄청 높으니까 아르젠부터 제압했어야 돼.
아르젠, 아르젠 근데 뭐,
근데 어? 근데 님 이거 달콤한 야채 케이크 사십 개
네. 어?
방금 걔 잡아가지고.
오, 그?
오, 오, 오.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올리기 쉽겠는데요? 할만하겠는데요?
아, 근데, 아, 근데 걔 죽였으면 그럼 개이득인
오케이 오케이. 아니야 아니야, 걔 분명 달팽이 그냥 길들이고 있었는데 내가 그 달팽이를 죽여가지고 얻은 거야. 아씨 아깝다. 아, 사람 체력을 생각했어야 되는데 아르젠부터 죽일걸. 아, 근데 아르젠 체력도 많았을 수도 있어서. 다음화 예고편.
회수.
회사라고요?
응, 했어요. 잘해서 해라. 정면에 있는 거. 그렇지. 뒤로 뒤로.
오.
쏜다 쏜다. 뒤로 뒤로.
두두두두두두두두.
따다다 비켜 비켜 비켜.
에이.
아니, 아니, 앞으로, 앞으로.
오, 오,
예, 나이스.